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솔루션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오토픽 에디터를 설치하고 라이센스를 어떻게 등록하는지 이에 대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 제품 소개에 도움말에 보시면 오토픽 에디터와 플레이어 설치 및 인증 처리 방법에 대한 관련 글이 있습니다. 요거 이제 클릭을 해보면 설치하고 인증 처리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 동영상에서는 이 내용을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토픽 에디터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면 파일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계속을 눌러주면 설치 파일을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여기서 의심스러운 파일 다운로드 요걸 클릭을 해주면 파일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됩니다. 잠시 기다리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죠. 여기서 폴더를 열어보면 오토픽 에디터 exe 실행 파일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해서 윈도우 PC 보호가 뜨면 추가 정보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실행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한번 설치를 했기 때문에 설치 파일이 남아 있어서 저게 뜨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아마 저게 뜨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고창이 뜨는데 여기서 설치를 눌러서 설치를 완료를 해줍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면 사용자 계정 컨트롤이 뜨는데 얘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고 로그인 페이지가 떴습니다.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아이디, 비밀번호, 컴퓨터 이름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홈페이지에서 여기 로그인을 먼저 하시고 로그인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한 다음에 로그인을 눌러주면 홈페이지에 로그인이 되는데요. 그래서 정보 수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을 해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 아이디가 있는데 아이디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패스워드는 제가 알고 있으니까 홈페이지 패스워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 이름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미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인증을 처리를 해둔 상태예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에디터가 지금 한 개가 있고 플레이어 두 개가 있는데 인증키는 하나도 지금 등록이 안 돼 있는 상태죠. 여기서 인증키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로그인 창에서 copy cert key 요걸 눌러주시면 인증키가 클립보드에 복사가 됩니다. 복사 이거 확인을 한 다음에 여기서 붙여넣기를 하면 인증키가 이렇게 붙여넣기가 완료가 되죠. 이 상태에서 다른 것들은 아직 등록은 안 했는데 그냥 입력만 해둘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정보 수정을 누르면 인증키 등록이 완료가 되고, 이 상태에서 컴퓨터 이름은 첫 번째 거니까 요거를 쓰는 거죠. 요거 복사를 해서 여기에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이 완료가 되고 에디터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그 프로그램 매크로 작업을 할 수 있는 액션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은 에디터, 오토픽 에디터를 설치를 하고 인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각각의 액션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도움말을 동영상으로 작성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